마음 쓸 줄 몰라요, 여러분? 사랑할 줄 모르냐고. 욕심 부릴지 모르래요? 화낼지 몰라요? 다 알죠? 승질낼 줄 다 알고 시기 질투할 줄 다 알죠? 그럼 마음 쓸 줄 다 아는 거예요. 이거 할 줄 알으면 다 마음 쓸 줄 아는 거예요. 마음은 여러분 물건과 같아서요. 컵과 같아서요. 이걸 내가 퍼먹던 내가 뭐, 뭐, 뭘 마시던 내 마음이라니까요. 마음은요, 물질과 동일해요, 여러분. 형상이 없이. 이 마음이 하나하나 쓸 때마다 여러분 꽃과 같고 이 요령과 같고 이, 이 마이크와 같은 거예요, 여러분. 마음이. 여러분 뭐 마음이 벙 뛴 거로 생각하는데 마음은 찰나찰나 물질하고 동일해요. 생산하는 거예요. 이걸 잘못 쓰는 순간 여러분 끝이라고. 불교가 이렇게 어렵고도 쉬워요. 응? 세수하다 코 만지는 것보다 쉽다 하지. 여러분 그런 말 못 알아듣잖아요. 나도 잘 못 알아들어요. 도대체 저 인간은 뭐가 도가 세수하다, 세수하면 제일 높은 게 얼굴에 코잖아. 코는 당연히 만진다는 얘기거든요. 그렇게 쉽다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여러분 나는 왜 못 깨달아요? 생각이 여러분 다 딴 데가 있다니까요. 세상에 여러분 이, 이 모든 내 이익이 뭐냐, 내 손해 여기가 있기 때문에 영원히 이 법이 안 들어와요.